기자가 이제 울프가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한 두 가지 이유를 얘기를 하니까 What do you mean? 무슨 얘기예요? 라고 하는 거죠. What do you mean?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우리가 <laughs> 많이 하는 네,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울프가 이제 설명을 합니다. Back then, 그때로 돌아가서 자 얘기하자면 I was making a birthday cake for my dear old grandmother. 나는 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 왜? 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요. 뭐 때문에? For my dear grandmother. 내가 정말 사랑하는 할머니를 위해서 케이크를 만들고 있었다는 얘기죠. 아까도 우리 한번 for 뭐라 그랬죠? 그때도 이유를 설명해 줄 때 우리가 전치사 for를 쓸 수 있다. 그래서 케이크 만드는 중이었는데 I ran out of sugar. Run, ran, run이죠. Run out of 하게 되면 뭐뭐가 떨어지다. Run out of. 나는 설탕이 떨어졌어요. I walked down the street to ask my neighbor for a cup of sugar. 네, 어, 내가 길을 따라 걸었죠. 자, 왜 걸었냐면 to ask my neighbor. 나의 이웃에게 to ask, 물어보기 위해서 뭐를 물어보는 거죠? For a cup of sugar. 어, 설탕 한 컵을 위해서 네, 나의 그 이웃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길을 따라 걸었다는 얘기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설탕 한 컵, 아이고, 설탕 한 컵을 네, 요청하기 위해서 이웃에게 설탕 한 컵을 요청하기 위해서 길을 따라 걸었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제 to ask 하게 되면은 묻기 위해서, 물어보려고 해서 뭐뭐 하기 위해, 우리 예전에 많이 했었던, 그쵸, 부사적의 목적의 네, 쓰임이 되겠죠. 목적, 뭐뭐 하기 위해. 어, 한 컵의 설탕을 위해서 나의 네, 이웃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길을 따라 걸었다. When I knocked on the door, 어, 내가 문을 knock, 노크했을 때 it fell down. 그것이 쓰러졌어요. 그것이 뭘까요? 그렇죠. 어, 아마 이 앞에 나온 문이겠죠. 그렇죠? 네. 내가 문을 노크를 했을 뿐인데 그 문이 쓰러졌대요. Then I called. 그리고 나서 내가 네, 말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Little pig, are you in? 어, 아기 돼지야, are you in? 안에 있니? 라고 했대요. I had just grabbed the broken door when I felt a sneeze coming on. 요 문장은 자, 친구들이 앞에서 우리 공부했던 뭐죠? 과거 완료가 등장을 하고 있고요. 뒤에 봤더니 과거 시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보통은 이제 과거 완료하고 과거 시제가 등장을 하게 되면 어, 내가 과거보다 더 이전에 한 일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제 과거 완료를 쓰게 되는데, 자, 이 경우도 보시면 when이 이끄는 부사절 뒤에 과거 시제가 나와 있죠. 내가 어, 재채기가 coming on, 오는 것을, 무슨 말이에요? 나오는 것을 느꼈을 때 이미 나는 어떤 상태였다? Has just grabbed the broken door. 이미 무너진, 부서진 문을 붙잡고 있었다. 라는 얘기겠죠. 네, 이해하셨습니까? 내가 부서진 문을 잡고 있었을 때 재채기가 나왔다. 사실은 이렇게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겠죠. 자, 이 문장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주어 뒤에 과거 완료 시제가 나와 있고요. when이 이끄는 부사절 안에 과거 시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이제 정확히 해석을 하자면 이 주어가 동사, 동사 했을 때 앞에 주어는 동사를 이미 하고 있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when이 보통 등장을 할 때는 여러분이 이 전체 문장에 주어가 동사 했을 때, 네, 선생님 편의상 에스 원이라고 하고요. 여기 에스 투라고 할게요. 에스 투는 어, 요거를 브이 원이라고 하고 요거를 브이 투라고 할게요. 어, 에스 원이 브이 원 했을 때 에스 투는 브이 투 했다. 이렇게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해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굳이 이거를 과거 완료니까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일이니까 어, 그거를 네, 명확하게 살리기보다는 요 when이 이끄는 부사절로 뒤에 과거 시제가 등장을 할 때는 요 when의 의미를 앞에다가 살려서 주어 원, 이 앞에 주어가 동사했을 때 얘는 동사했다. 이런 식으로 네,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보면 내가 부서진 문을 잡았을 때 나는 재채기가 나오려는 것을 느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엄격하게 따져보시면 부서진 문을 잡았을 때 문을 잡은 게 먼저잖아요. 그렇죠? 문을 잡고 있을 때 재채기가 나오려는 걸 느낀 거니까 네. 어, 우리가 시제상으로도 맞아 떨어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계속 보시면 I sneezed a great sneeze and you know what? 나는 엄청 큰 재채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you know what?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The whole, the whole straw house fell down. 그 모든 집이, 지푸라기로 된 전체 집이 어떻게 됐어요? 네, 무너졌어요. I was very surprised by what had happened. 여기도 또 시제에 네, 등장을 하고 있네요. 그쵸? 여기 앞에는 과거 시제고요. 뒤에는 과거 완료가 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나는 너무나 놀랐어요. Be surprised by 해서 뭐뭐에 놀라다. 이런 이제 전치사 수, 아니 수동태 표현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뭐에 놀라냐면 what had happened. 이게 뭘까요? 이 what은 뭐예요? 그쵸? 관계대명사죠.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인데 어, 일어난 일에 대해서 네, 일어난 일에 대해서 나는 너무 놀랐다라는 거죠. 여기서 무엇이 일어난 것에 의해 말이 전혀 안 되죠. 간접의문문처럼 여러분이 그 의문사로 해석을 하게 되면 해석이 너무 이상해지니까 요거는 관계대명사다. 그래서 네, 요 부분 조금 어려운데 자, 요 부분은 관계대명사절이다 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요. 일어난 일에 대해서 너무 놀랐다라는 거죠. 일어난 일이 뭐예요? 집이 전체가 자기가 재채기 한 번 했는데 무너진 거죠. Unfortunately, 불행히도 the same thing happened to the second little pig's house. 첫째 지푸라기로 만든 집, 그리고 네, 이제 이어서 불행히도 뭔가 또 더 안 좋은 일이 일어난 거죠. 그렇죠? 똑같은 일이 어, 발생했어요. 둘째 아기 돼지의 집에도 발생을 했대요. 네. 이 unfortunately on 앞에 요거 빼게 되면 여러분이 나머지 네, fortunately 하면 다행히도, 반대말은 unfortunately. 영어 단어에 un이나 dis나 im이나 in 어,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그러나 상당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접두사들이 오게 되면 어떤 뜻이다? 반대말. 네, 반대. 요거 한문으로 네, 반대라는 뜻을 쓰려고 했는데 반대라는 의미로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단어의 뜻에 반대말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자, 계속 보세요. 기자가 then why did you go to third little pig's house? 그러고 나서 당신은 그러면 왜 아기 돼지, 세 번째 아기 돼지의 집에 갔습니까? 첫째도 무너지고 둘째도 무너졌는데 왜 거기에도 갔냐라는 얘기죠. 그랬더니 늑대가 I still needed that cup of sugar, so I went to the next house. 나는 여전히 그 문제가 된 그 설탕 한 컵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나는 다음 집으로 향했죠. The third little pig had built his house of bricks. 그 세 번째 아기 돼지는 자신의 집을 had built, 과거 완료 또 나왔죠. 자신의 집을 어, 벽돌로 지어놨었죠. I called out. 나는 소리쳤어요. I'm sorry to trouble you, but are you in? 어, 내가 미안해. 자, 미안한 이유가 뭐예요? To trouble you. 너를 trouble. 어, 곤란하게 해서. 뭐 trouble 하면 문제를 일으키다, 곤란하게 하다. 역시 지금 감정의 형용사, 감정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왔죠. 그러면 우리는 부사적 용법에 속해 있다 배웠죠. 어, 너를 참 곤란하게 해서 미안한데 너 안에 있니? And do you know what he answered? 자, 그 세 번째 아기 돼지가 무엇을 말했는지를 당신 네, 알겠어요? 라는 얘기인데 어, 요거는 이제 간접 의문문이죠. 목적어 역할을 하는 간접 의문문. 세 번째 아기 돼지가 뭐라고 말했는지를 알겠어요? 상상이 가요? 뭐 이런 얘기죠. Go away. 꺼져. 네. 멀리 떨어져. 네, 우리나라 말로 뭐 여러분이 가장 그 와닿게 표현을 하자면 가버려, 저리 가버려. Don't bother me again. Bother 하면은 방해하다. 뭐 이런 얘기죠. 나 좀 귀찮게 하지 마. 다시는 나 좀 귀찮게 하지 마. 라고 했대요. 그 세 번째 아기 돼지가 얘도 화가 많이 나 있었나 봐요. How impolite. 감탄문이죠. 감탄문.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를 쓰시면 되죠. 보통 주어 동사는 생략을 하니까요. 얼마나 무례해요. 이 세 번째 아기 돼지 정말 무례하죠. Polite, impolite. 선생님이 앞에서도 잠깐 얘기했죠. 어, im이 붙어서 지금 네, 원래 단어 polite의 반대 뜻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Polite는 뭐예요? 공손한. Impolite는 무례한. 그죠? 무례한. 여러분이 아는 단어 rude 이런 단어 있겠네요. 너무나 그 불손하죠. 예의가 없죠. I thought I deserved an apology, so I kept knocking. 그래, 그래서 내가 너무 이제 화가 난 거죠. 처음엔 좀 미안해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I deserved an apology. Deserve라는 동사 잘 아셔야 되겠어요. 뭐뭐 할 자격이 있다.
뭐뭐 할 만하다, 뭐뭐 할 자격이 있다. 그래서 나는 apology, 사과, 그쵸? 명사죠. 나는 사과를 받을 만 했어요. 그래서 keep ing 하면 뭐예요? keep ing 계속 뭐뭐 하는 거예요. keep studying 계속 공부하다. keep knocking 계속 노크를 했어요. 아, 여기서 apology의 동사 친구들 혹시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네, 알아두셔야 되니까 써볼게요. apologize 얘가 동사 사과하다. 자, 그래서 내가 계속 문을 두드렸어요. When the police came, of course they thought I was breaking into the pig's house. 나는 그냥 노크를 계속한 건데 경찰이 도착했을 때 물론 그들, 경찰이겠죠. 경찰들은 생각했을 거예요. 뭐라고? 대시 이제 사라져 있을 거고요. I was breaking into the pig's house. 내가 그 돼지의 집을 부수는 중이었다라고 생각했을 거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 여러분들 이해 가시죠? 그랬더니 이제 기자가 Do you think you were framed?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단어인데 frame 하면 원래는 액자, 틀 이런 액자를 명사로 써서 의미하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동사로 어, 누명을 씌우다 라는 뜻입니다. 누명을 씌우다. 근데 이제 아이고 근데 이제 이 늑대 입장에서는요. 자기가 누명을 씌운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얘는 늑대잖아요. 그쵸? 이 늑대 입장에서는 수동태로 와줘야 되겠죠. 당신이 누명을 썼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건가요? 라는 얘기죠. 했더니 이제 wolf가 yes, 맞아요. The news reporters of the town thought a sick wolf going to borrow a cup of sugar didn't sound very exciting. 네, 문장이 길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일단 주어 동사 찾기도 쉽지가 않은데 주어 부분이 많이 길어져 있어요. The news reporters of the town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이 되겠고요. Thought 얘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쵸? 어, 그리고 나서 보통 우리 think라는 동사는 that절을 많이 데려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 뒷부분을 살펴봤더니 아, 동사가 역시 예상대로 동사가 또 하나 등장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이 사라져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죠. 자, 목적절을 이끄는 that절 안의 주어는 a sick wolf, 어, 병든 늑대, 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얘가 이제 주어로 등장을 하고 있고요. 동사는 여기 didn't sound 이 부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묶어야 여러분이 조금 알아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 네.
어, 마을의 뉴스 리포터들, 어, 그 마을의 뉴스 리포터들은 생각했어요. 병든 늑대가, 근데 어떤 병든 늑대냐면 그 한 컵의 설탕을 to borrow, 빌리기 위해서, to borrow, 빌리기 위해서, 네, 목적으로 처리했어요. 빌리기 위해서 가는, 집집마다 다니는 병든 늑대가 didn't sound very exciting. 어, 사운드는 뭐뭐처럼 들리다죠. 그다지 흥미롭게 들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네, 자, 어, 여러분 이해를 잘 하셔야 되겠네요. 네, 그 마을 기자들이 생각했을 때는 한 컵에 그 설탕을 빌리러 다니는 좀 뭔가, 네, 병든 늑대. 아까 그 굉장히 감기가 심하다고 했잖아요. 그 아픈 늑대가 그렇게 흥미로운 기사거리처럼 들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기자들이. So they made me the big bad wolf. 그래서 그 마을의 기자들, 기자들이죠. 요 they는 마을의 기자들, 여기 앞에, 네, 이 기자들은 made me, 만들었어요. 나를. 나를 어떻게 만들었어? 음, 얘가 이제 주어 동사라면 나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덩치 크고 나쁜 늑대로 나를 변신시킨 것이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요거는 오형식 구조죠. 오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 마을의 기자들이 만든 거고요. 내가 아프, 내가 덩치 크고 나쁜 늑대가 된 거잖아요. 그쵸? 네. Could you maybe lend me a cup of sugar? 그러더니 이 늑대가 이 상황에서도 이제 기자한테 어, could you maybe lend me? 어, 혹시, 혹시라고 할게요. 혹시 당신 나에게, 간목, 직목이네. 나에게 설탕 한 컵 좀 빌려주실래요? 라고, 네, 설탕에 집착하고 있네요. 네. 그랬더니 이제 기자가 Thank you for your time 많이 쓰는 표현이죠. 시간 내주셔서 고마워요. Everyone, which do you think is the true story? The pigs or the wolves? 자, 제 방송을 들은 여러분, which do you think is the true story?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원래 이거는 do you think which is the true story? 이렇게 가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쵸? 그러나 우리가 요 그 think라는 동사 때문에 동사가 의문문에서 이제 think가 올 경우는 의문사가 제일 앞으로 빠진다 라는 원칙이 있었죠. 그래서 which do you think? 그리고 나머지 그대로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which do you think is the true story? 어떤 것이 진짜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세요? 돼지 이야기 아니면 늑대의 이야기. 이 중에 어떤 게 진짜일까요? 라는 네, 뭔가 이렇게 question mark를 던져주면서 이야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과 전반부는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후반부가 선생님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페이지에 굉장히 조금 복잡한 해석과 내용들 그리고 문장의 길이가 길어진 문장들이 종종 있네요. 그러면 여러분 일단 그 암기하셔야 되는 네, 숙어라든가 표현, 그리고 주어 동사 찾는 거, 그리고 투부정사의 해석, 그리고 과거 시제와 과거 완료의 구분 이런 것들 유의해서 반드시 어, 어려울수록 여러 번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해석을 자기 스스로 해보시고 또 필기해서 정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